언제? 어디서나 남녀노소 알기 쉬운 이은주의 IPFS 연구소.
그래, IPFS 기술이 뭔지는 알겠어. 알겠는데 도대체 이 기술의 장점이 뭔데? 특징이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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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안녕하세요. IPFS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IPFS 연구소장 이은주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아이피에프에스를 구성하고 있는 기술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는데요. 그렇다면 이 기술들로 인해 아이피에프에스가 어떠한 특징을 갖게 됐을까요? 첫 번째 키워드, 이 아이피에프에스는 분산화된 피투피 통신 네트워크입니다. 노드와 노드들 간의 일대다 파일 공유 방식을 사용해 중앙화된 서버 없이도 빠르고 안전하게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데요. 몇몇 노드들이 연결이 끊어지더라도 생태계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됩니다. 이 같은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는 노드들이 많아질수록 파일을 여러 노드에게서 동시에 가져올 수 있는 양도 많아지기 때문에 이 고용량의 파일들을 에이치티티피보다는 더욱 빠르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키워드, IPFS 네트워크 속의 같은 콘텐츠는 같은 해시값을 갖기 때문에 콘텐츠가 중복되지 않습니다. 이 파일들의 중복을 알 수 있기 때문에요. 저장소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또 만약 데이터가 조금이라도 변하면 결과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데이터의 정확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해당 콘텐츠를 보유하고 있는 노드는 콘텐츠의 이름을 검색하면 자동으로 같은 쌍의 키로 전환되는 이 분산 해시 테이블 디에이치티를 통해 찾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. 세 번째 키워드, 또한 파일의 버전 관리가 가능합니다. 이 아이피에프에스는 여러 사용자들 간의 파일 변경 사항을 추적, 관리하고 작업을 조율할 수 있는데요. 실제로 GitHub에 가면은 아이피에프에스와 관련된 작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로컬 저장소에 이 해당 파일과 그 히스토리가 전부 복제되어 남아있기 때문에 클라이언트 중에서 아무거나 골라도 서버를 복원할 수 있어 매우 안정적입니다. 오늘은 아이피에프에스의 기술적 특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이렇게 좋은 기술 도대체 누가 쓰냐고요? 궁금하면 다음 시간도 함께해요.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이 아이피에프에스라는 이름 그대로 지구뿐만 아니라 다른 행성까지 모두 연결하는 그날을 위해 저는 IPFS 연구소장 이은주였습니다.
이은주의 IPFS 연구소.